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민섭 박사님의 연구와 저술을 바탕으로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좀 깊이 파볼까 합니다. 바로 장수, 그러니까 오래 사는 것인데요. 특히 개인 유전체 분석과 지놈 컴퍼스 프로젝트를 통해서요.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어떻게 일부 소수만이 아니라 음, 모두를 위한 현실이 될 수 있는지 그걸 살펴보는 거죠. 어떻게 보면 당신의 건강 미래를 위한 나침반 이야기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단순히 오래 사는 거, 그게 아니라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 있죠. 그렇죠. 이게 근데 점점 현실이 되고 있는 배경에는요, 정말 놀라운 기술 발전이 있어요. 예를 들면 개인 유전체 전체를 분석하는 비용이 있잖아요. 이게 이천일 년에는 일억 달러, 와, 우리 돈으로 천삼백억 원이 넘었는데 지금은 한 이백 달러, 약 이십육만 원 수준이니까요. 이게 무려 오십만 배나 저렴해진 거예요.
오십만 배요? 와, 정말 상상하기 힘든 변화네요. 그 옛날 엄청 크고 비쌌던 컴퓨터가 이제 우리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된 것 같은 어, 그런 느낌인데요.
네네, 딱 그렇죠.
그럼 이런 기술 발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모두를 위한 장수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
음, 크게 한 세 가지 흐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째는 후성유전학적 reprogramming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랄까, 좀 쉽게 말하면 세포의 생물학적 시계를 젊었을 때로 다시 되돌리는 거예요. 유전자 편집 기술 같은 걸 이용하는데 과거에는 이게 수십만 달러가 들었거든요. 그런데 Rejuvenate Bio 같은 회사는 최근에 백 달러 수준까지 비용을 낮췄다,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고요.
와, 백 달러요?
네. 그리고 뭐 알토스 랩스나 라이프 바이오 사이언시스 같은 유명한 회사들도 이 분야에 엄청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.
세포를 리셋한다. 어우, 진짜 공상과학 같으면서도 정말 현실로 다가오는 느낌이네요. 그럼 두 번째 흐름은 뭔가요?
두 번째는 바로 진단 비용의 혁신입니다. 사실 우리 몸이 생각보다 질병 신호를 잘 안 보여주잖아요. 뭐 심장마비의 칠십 퍼센트는 뚜렷한 전조 증상이 없다고 하고 암도 상당히 진행되어야 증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요.
그렇죠. 저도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.
네, 현재는 여러 생체 정보, 그러니까 유전체, 단백체 이런 걸 종합 분석하는 다중오믹스 기반의 고가 검진 센터들이 있긴 한데요. 앞으로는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랑 첨단 센서 기술 덕분에 이런 정밀 진단 비용이 아주 극적으로 낮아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조기 진단이 훨씬 더 쉬워지고 저렴해진다는 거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럼 세 번째는요?
세 번째는 XPRIZE Healthspan이라는 대회를 좀 주목할 만합니다. 총 상금이 무려 일억 천백만 달러, 우리 돈으로 한 천삼백억 원 정도 되는데요. 목표가 뭐냐면 노화랑 관련된 근육, 면역, 인지기능 저하를 되돌려서 건강 수명을 십 년 이상, 최대 이십 년까지 늘리는 치료법 개발이에요.
와, 이십 년이요?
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효과 좋은 기술이 아니라 공평하고 민주적인 접근을 핵심 목표로 삼고 있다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저렴하고 안전한 기술 개발, 이게 목표인 거죠.
아, 기술 개발 목표 자체에 모두를 위한이라는 철학이 담겨 있다는 거군요.
그게 참 인상적이네요. 그런데 보통 우리가 장수하려면 유전자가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. 뭐 장수 유전자 같은 거요.
네, 맞아요. 뭐 폭소쓰리나 에이포오이 같은 특정 유전자가 수명과 관련이 있다. 이런 연구들이 있죠. 근데 놀랍게도요. 유전자가 우리 수명에 미치는 영향은 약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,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.
네, 생각보다 훨씬 적네요.
그렇죠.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뭘 먹고 얼마나 움직이고 어떻게 자고 스트레스 관리하는지 같은 생활 습관하고요. 또 이런 습관들이 유전자 발현 방식을 조절하는 후성 유전학적 요인에 달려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유전자는 설계도인데 그 설계도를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바로 그 지점에서 이민석 박사님 팀 연구가 중요해지는 거군요. 그 EpiClock이라는 개념이 나오던데요?
네, 맞습니다. EpiClock이라는 게 후성 유전학적 변화, 예를 들어서 디엔에이에 붙는 작은 꼬리표 같은 메틸화 패턴 같은 걸 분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주민등록상 나이가 아니라 실제 우리 몸의 생물학적 나이를 측정하는 알고리즘입니다. 그러니까 내 몸이 얼마나 빨리 늘고 있는지, 아니면 내가 생활 습관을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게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, 이런 걸 객관적인 수치로 보여주는 거죠.
와, 그럼 내 몸은 지금 몇 살처럼 기능하고 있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네요. 야, 이것만으로도 건강관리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것 같은데요. 그럼 지놈 컴파스는 정확히 뭔가요? 에피클락이랑은 다른 건가요?
지놈 컴파스는 이 모든 정보를 다 통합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당신이 타고난 유전 정보, 뭐 예를 들면 어떤 질병에 좀 취약한지 이런 거랑요. EpiClock을 통해 본 현재의 후성 유전학적 상태, 즉 생물학적 나이, 이걸 결합하는 거죠. 그래서 말 그대로 당신만을 위한 개인 맞춤 건강 나침반을 제공하는 겁니다.
아, 나침반이요.
네, 어떤 음식이 내 생체 시계를 늦출까? 나한테 맞는 운동은 뭘까? 뭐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답을 찾아주는 거죠. 그리고 뭐 여성 호르몬이나 에이디에이치디, 면역, 수면, 스트레스 이런 다양한 건강 영역에 대한 모듈도 갖추고 있다고 하고요.
이야, 이건 뭐 거의 유전자 가능성이랑 현재 상태를 종합해서 미래 건강 경로를 안내해주는 지피에스 같은 느낌인데요. 이 박사님께서 획기적인 의학 발전 그 두 번째 다리가 올 때까지 건강하게 버티는 것, 이게 중요하다고 강조하셨다고 들었는데, 그럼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뭘까요? 좀 현실적인 거요.
네, 맞아요. 몇 가지 좀 저렴하거나 아니면 아예 무료인 방법들을 제시하시는데요. 첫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. 이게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 대규모 연구에서 낙관적인 사람이 비관적인 사람보다 십오 퍼센트 더 오래 살았다고요.
십오 퍼센트나요? 마음가짐 하나로요?
네. 그리고 둘째는 역시 운동이죠. 뭐 이건 다들 아시겠지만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 주 이 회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을 오십 퍼센트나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
와, 오십 퍼센트. 긍정적인 마음 그리고 운동. 기본이지만 정말 중요하군요. 또 다른 건요?
식단이요. 특히 설탕 섭취 줄이는 걸 아주 강조합니다. 이게 천칠백 년대에는 일 인당 설탕 섭취량이 연간 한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였는데 지금은 삼십사 킬로그램 이상으로 폭증했거든요.
삼십사 킬로그램이요. 아.
네, 이게 만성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통곡물 채식이나 가공식품 제한을 권장하고요. 그리고 또 저비용 장수도구 활용도 언급합니다. 예를 들어 한 이백 달러 정도 하는 연속 혈당 측정기 씨지엠 있잖아요. 이걸로 실시간 혈당 변화를 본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가격대의 체성분 분석기, 뭐 인바디 같은 걸로 근육량 변화를 추적하는 거죠.
아하, 내 몸의 변화를 직접 데이터로 보는 거군요.
그렇죠. 이런 데이터가 아까 말씀드린 생체 나이에 영향을 미치니까요.
아까 약물 이야기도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메트포르민이나 라파마이신 같은 거요?
네, 그 당뇨병 치료제인 메트포르민이나 면역 억제제인 라파마이신 같은 약들이 노화 지연 효과 가능성 때문에 연구되고 있는 건 맞아요. 하지만 뭐 현재로서는 장수 목적으로 의사 처방을 받기는 어렵고 또 규제 문제도 있고 해서 좀 신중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를 쭉 종합해 보면 어, 유전체 분석이나 후성 유전학 같은 첨단 기술이 점점 더 저렴해지면서 이제 장수가 정말 모두에게 열린 기회가 되고 있다는 점. 그리고 지놈 컴퍼스 같은 도구는 내가 타고난 유전자 정보랑 현재 내 몸의 생체 나이를 바탕으로 나만의 건강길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네요. 결국 유전자는 지도일 뿐이고 그 길을 만들어가는 건 우리의 선택이라는 말씀이 참 와닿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사실 모두를 위한 장수, Longevity for All이라는 철학이 깔려 있는 거죠. 기술 발전의 혜택이 소수에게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공평하게 모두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. 유전자는 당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생체 나이는 당신의 현재 상태를 보여주죠. 하지만 당신의 미래 건강은 결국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
자, 오늘 이 깊이 있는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. 당신의 유전적 지도가 어떻게 그려져 있든 또 현재 당신의 생체 나이가 몇 살이든 관계없이 더 건강한 미래를 향한 여정을 바로 오늘 시작하기 위해서 당신은 지금 어떤 작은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